Ever since I was born, been a spring flower's daughter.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거 너무
Hibernate till it's fall and the snow melts to water. But here comes a change, I can feel it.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새로운 룩을 붙여줬습니다. 네일도 하고 왔답니다. 이렇게 드로잉 네일 처음 해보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그랬는데 서울 애들이 다 왔다고 갑자기 자기네 빠꾸를 내버린 거야.
여러분, 저는 출근해야 돼서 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셀프로 그냥 헤매하고 방송을 하거나 촬영을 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평소에 잘 하는 좀 팁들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피 골드 콜라겐 아이패치. 제가 이거 글루타치온 아이패치 제품 쓰고 한 통을 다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최근 약간 업데이트된 버전이 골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봤는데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붙이고 있으면은 제가 여기 다크서클이나 이런 앞광대 쪽이 꺼짐이 심해서 되게 피곤해 보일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조금 많이 보완해주는 것 같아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제 아나운서의 생명은 요 뽕이란 말이죠. 근데 뉴스를 할 때가 아니면 너무 과하게 뽕을 세우지는 않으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얼굴도 길고 이마도 좀 긴 편인데 이 뽕을 너무 과하게 세워버리면은 더 길어 보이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적당히만 띄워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핑컬핀 있죠? 요 머리 가르마 쪽을 이렇게 딱 짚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쓰고 있는 꿀템. 아나운서 일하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눈, 코, 입도 중요하지만 얼굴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얼굴형이 예쁘면 뭔가 부족해도 그냥 그것도 매력 같아진단 말이에요.
베이징에서 배삼진 특파원입니다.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예전부터 경락도 다녀보고 이것저것 얼굴형 예뻐지는 시술들도 좀 받아봤는데 결국에는 저 요즘 경락 아예 안 다니고 있고요. 시술 일 년 정도 동안 아무것도 안 했고요. 그래서 만약에 요즘 저한테 막 살 빠졌다, 예뻐졌다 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가끔 있는데 저 몸무게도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렇다면 저의 홈케어가 조금 효력을 보고 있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는 거는 쉐이피브이라인밴드라는 건데 뭐 운전할 때 아니면은 뭐 이렇게 화장할 때 십오 분 정도 착용하고 있으면은 뭉친 속근육이 싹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저는 사각턱이 고민인데 이건 아무리 뭐 보톡스나 경락을 받아도 일회성이고 근본적으로는 이 사각턱 주변의 근육이 발달하지 않도록 계속 신경을 일상생활에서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착용하면은 사각턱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서 근육 발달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부어있어요. 브이라인 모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나운서 일하면서 가장 힘든 게 인조 속눈썹 붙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피에게임 쓰리 합숙할 때 따로 헤매를 해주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진짜 맨날 셀프로 인조 속눈썹을 붙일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한 번도 안 해봤던 속눈썹 연장을 그때 해버렸어요. 근데 그거 하고 나서 웬만한 방송용 인조 속눈썹 붙인 거랑 비슷한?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으면서 일도 어렵지 않게 그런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어서 그냥 저 요즘 피캠 촬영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맨날 이 연장을 하고 다녀요. 이 연장한 상태에서 이 속눈썹들을 가닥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좀 하나의 두꺼운 가닥으로 만들어주는 그것만 잡아주면은 완전 속눈썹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십오 분이 다 돼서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와, 진짜 보이시나요? 진짜 아까 완전 <laughs> 퉁퉁 부어있던 얼굴이 샥 붓기가 좀 빠졌죠? 화장 조금 잘 되고 안 되고보다 이 붓기, 얼굴형 관리가 어느 정도 된지가 더 큰 차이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요 스탠드 포인트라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댕은 언니가 하고 있는, 직접 쓰고 발행하고 있는 라이프스타일 매거진인데 오늘 요게 와가지고 요거 들고 읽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프라인 매거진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거 너무 힐링되는 것 같아요. 특히 연초다 보니까 이렇게 스탠드 포인터의 시작이라고 사람들이 연초에 어떤 계획, 다짐을 하는지를 써놨더라고요. 저는 남들의 계획이나 다짐 듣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홀씨 일로 와봐. 홀씨예요. 홀씨.
제가 말티즈는 키워봤는데 이 뽀메가 아, 성깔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말티즈 키울 때랑은 애기가 막 주인한테도 대드는 그런 강아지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솜털처럼 가만히 있지만 싸나울 때 엄청 싸납답니다. 뽀메를 키워보신 선배님들의 조언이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나 이것도 예뻐, 이것도 잘 나온 것 같고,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이거. 나 이거 다 좋은데, 여기.
나 이 번. 이거.
이 번? 이 번.
<laughs> 그녀의 흔들리는 핸드폰. 여러분, 전 지금 샤워를 하고 왔고요. 확실히 속눈썹 연장을 하니까 쌩얼인데도 속눈썹이 쫑 하고 살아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하고 내일 오랜만에 샵 가서 메이크업도 받고 조금 이미지도 좋은 상태로 찍고 싶어서 오늘 관리를 많이 해주고 자려고 합니다. 자기 전에 대본 한 번 더 읽고 조금 외우고 잘 거라서 요거 지압 모드 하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기 전에 관리해줄 때는 저는 요 초록색 불 들어오는 지압 모드로 하고 자거든요. 촬영 전날에 다음날 메이크업 많이 받기 전에는 이렇게 지압 모드 해주는 게 저는 가장 메이크업 했을 때 제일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드도 이 초록색 지압 모드인데 하루의 피로가 좀 확 풀리는 느낌이라 자기 전에 유튜브 보거나 할 때 하고 자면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대본을 한 번 더 읽을게요. 이번에 새로 산 애플 펜슬 케이스거든요. 모나미 엘라고 콜라보 제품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이 쉐이피브이라인밴드는 제가 하루 십오 분씩 두 번씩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게 따로 뭐 필요 없이 그냥 착용만으로도 얼굴형 관리가 가능한 홈기기라는 점에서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경락샵 웬만한 데 다 가봤는데 경락샵에서 챙겨주는 것들을 요거 홈케어로 다 가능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샵 안 가고도 예쁜 얼굴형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는 터치 형식이었는데 이번에 버튼 형식으로 리뉴얼이 돼서 조금 더 사용하기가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모드 변환이 조금 더 빨라진 느낌? 그리고 이 이엠에스 패널도 일 점 오 배나 커졌대요. 그래서 이 얼굴의 넓은 부위를 한 번에 확 커버를 해줘서 더 편한 것 같아요. 모드는 여섯 가지, 그리고 엘이디는 다섯 가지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강도 조절이 무려 열다섯 단계로 굉장히 세분화가 돼 있습니다. 저처럼 얼굴형 관리에 진짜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구입하는 링크는 더보기란에도 있는데요. 제가 항상 광고 제품에는 구독자 이벤트가 빠질 수 없죠. 이번에도 광고주님께 혹시 구독자분들 댓글 이벤트로 드리고 싶은데 괜찮냐라고 양해를 구했는데 감사하게도 다섯 분이나 구독자 이벤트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댓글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홈케어 얼굴형 기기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진짜 흔치 않거든요. 어렵게 이번에도 따온 이벤트니까 꼭 이번에는 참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